이번에는 메뉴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 권한 눌러주시고요. 자, 메뉴는 어떤 거냐면 이 왼쪽에 보시면 PV 1층부터 이런 항목들이 있죠. 이게 메뉴인데 이 메뉴를 아까 그 직원 관리에서 사용된 그 레벨에 맞춰서 그 오픈을 하거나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자, 관리자 레벨은 9라 그랬죠. 관리자 레벨이 9이기 때문에 이걸 여기 항목은 다 보이게 됩니다. 만약에 그 직원이 만약에 여기 보시면 수납 내역 부분을 가리고 싶다. 그러면 그 레벨에 맞춰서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 하셨으면 세이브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레벨이 만약에 그 7인 사람은 이 수납 집계 원장이나 7장 수납 내역은 안 보이겠죠. 미수 현황 보일 것이고 인센티브, 그 다음에 수입 지출은 8이기 때문에 안 보이겠죠. 이런 식으로 메뉴 권한을 설정하는 것입니다.